내 배 아파 낳은 자식은 아니지만 재혼 후 금이야 옥이야 딸처럼 키운 조카가 있어요. 평생 이 아이 하나만 보고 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. 그러던 어느 날 결혼할 남자를 집에 데려오겠다고 하더군요. 문을 열고 그 남자의 얼굴을 보는 순간 제 심장이 그대로 바닥으로 떨어졌어요. 그 남자, 제가 도망치듯 이혼했던 전 남편의 형, 의 아들, 제 전조카였거든요. 그 집안 남자들, 손버릇 나쁘고 여자 문제로 집안 망치기로 소문난 집이었어요. 전 남편의 형도 자기 아내를 사람 취급 안 하던 인간이었으니 그 아들이라고 다를까 싶어 눈앞이 캄캄해졌어요. 하지만 조카는 아무것도 모른 채 남자친구를 사랑한다며 행복하게 웃고만 있었어요. 그 지옥 같은 집구석으로 내 소중한 아이를 보낼 수는 없었기에 꺼내기 싫었던 제 과거 이야기까지 다 꺼내며 눈물로 말렸죠. 그랬더니 돌아온 말은 고모처럼 나도 결혼 실패하길 바라는 거냐는 비수 같은 독설이었어요. 내 인생이니까 상관 마. 라며 소리를 지르는데 제 가슴이 그대로 무너져 내렸어요. 정말 피눈물이 나지만 만약 이 결혼을 시키게 되면 제가 더 감당할 수 없는 일이 벌어져요. 혼주 자리에 앉아 제 인생을 망가뜨렸던 전시댁 식구들을 마주해야 하거든요. 생각만 해도 온몸이 떨리는데 이 결혼 정말 시켜야 하는 게 맞는 걸까요? 여러분의 생각을 구독과 좋아요로 알려주세요.